예, 안녕하세요. 예, 여기는 충북 옥천군 예, 안내면 예, 호국불교 승병단입니다. 승병단 충렬탑, 승병단의 예, 충렬탑. 여기는요, 네, 대한불교 조계종 예, 가산사 예, 바로 옆에요. 예, 이렇게 호국불교 승병단을 예, 기리고자 예, 이렇게 충렬탑이 예, 모셔져 있네요. 자, 한번 주변을 한번 볼까요? 예, 이, 왜 여기에 있느냐고요? 예, 임진왜란 때 의병 승병 있었죠? 예, 여기에 승병단 의승들 쪽에 길이 보존하기 위해서요. 여기에 이렇게 예, 탑이 마련되어 있네요. 여기 기록에 의하면 이렇게 선생이 되어 있어요. 칠백이 종 기록과 그래서 예, 조원 선생, 뭐, 뭐쪽 선생 예, 좀 되어 있고요. 영규대사 뭐, 이렇게 이렇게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요. 자, 뒷모습을 볼까요? 예, 여기는 뭐라고 되어 있을까요? 이천사백 순국 충혼 위령탑이라고 되어 있네요. 예, 서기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왜란이 일어나게 지룡산 갑사 청렴에 수행했던 기여당 영규대사는 팔백의 의병을 일으키어 가산사 중봉 주원 선생이 천육백의 의병과 함께 군사훈련하고 팔월 일일 청주성을 탈환한다. 에, 팔월 십삼일 곡창 전라도 금, 침략하고 금산연목에 모여진 외적을 공격했던 육백 명의 승병과 칠백여 명의 의병이 천원이 청렬하게 전사 이어 가산사에는 숙종 이십일 영령각을 짓고 영규대사 이춘 선생이 영정을 함께 모셨다. 영규대사의 청소년 탈환은 전국이 전국적의 의승병을 일으키는 기폭제기가 됐다. 스님들에게는 책임져야지 가족이 없으나 나나 죽으면 그뿐이라. 숙교와 인연을 끊고 수요에 쓰는 이뤘던 스님이야말로 목숨을 찌꺼처럼 내던지고 나설 수 있는 최강의 전략이었다.
외적과 맞서 어떤 책임도 의무도 없는 백성들이었으나 피난을 떠나기는커녕 목숨을 내던지고 나섰고 살생을커녕 욕심마저 피하여 청정수였던 스님들을 몰락 대신 인책과 일어났다. 누가 시키지 않아도 따로 가르치지 않아도 극락 앞에서는 모두 다 한 몸이 한 몸이었다. 오직 나라를 위해 분명히 일어섰던 이 이천사백 명의 외로운 충혼을 길이 길이 청사 빛나리라 하고 대한불교 조계종 가산사에 이렇게 해서 기록이 돼 있네요. 예, 이천사백 명의 순국 충혼 위령탑이었습니다. 보시죠. 네. 느티나무도 참 오래된 나무죠. 예. 아, 멀리. 그게 진짜 그 채를 지낼 수 있는 시설도 이렇게 마련되어 있네요. 네, 한번 좀 볼까요? 표충각이에요. 표충각이라고요. 여기는 저 승병단의 교육관이요. 일 층은 식당, 일 층은 강당, 후에는 숙소, 이렇게 해서 표충각. 자, 한번 잠깐 들어가 볼까요? 표충각.
영정 영규대사님이 있어요. 네, 예, 총본부, 예. 호국불교 예, 승병단 예, 총본부. 예. 작년에 현대 한섬 안 뗐네요. 저, 전격이 좋습니다. 아주 멋지네.
예, 여기는 충북 옥천군 안내면 대한불교 조계종 가산사 내에 있는 호국불교 승병단 예, 총본부였습니다.